안녕하세요, 미스터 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더듬이 모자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260 2개, 5인치 풍선, 화이트 하나 필요해요. 그리고 나중에 눈 그릴 매직 하나 있으시면 됩니다. 자, 시작할게요. 첫 번째, 노란색이랑 핑크색이랑 똑같은 크기로 부는 게 중요해요. 자, 풍선은 길이가 손펌프 정도 길이 정도 되게 묶어 주시고요. 자, 손펌프 길이 정도 되게 해서 묶고요. 하나는 살짝 더 길어도 돼요. 자, 요 정도 되게, 자, 요 정도 되게 차이 나게 불어서 묶어 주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차이 나죠. 그 다음 두 개를 묶어 주시고요. 자, 사람 씌울 수 있는 머리만큼 이렇게 만들어서 꼬아 주시고요. 요거는 달팽이 모자 만들 때처럼 만드시면 되죠. 그 다음 노란색을 제가 처음에 할 때 조금 길게 만들었죠. 자, 차이 나는 만큼 이렇게 접어 주시고요. 그 다음 요 중간 부분을 틀어서 꼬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요런 모양이 되게. 자, 그 다음 잠깐 내려놓고요. 5인치 풍선 하나를 주먹보다 엄청 작죠? 많이 작게 해서 살짝만 묶어 주시고요. 자, 우리가 묶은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반씩 틀어서 두 개의 원으로 만들 거예요. 자, 같은 크기로 만들어서, 자, 이렇게 하면 눈동자 같이 되죠. 요걸 요 사이에다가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한 바퀴 틀어 주시면은 풍선이 안 풀려요. 이렇게 만들어서 그 다음 풍선을 위로 올리고 싶은 만큼만 방울을 일단 만들고요. 잡고 관을 만들어서 위로 바람을 올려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살짝 당겨서 바람이 내려오지 않게 만들어 주시고, 다시 한번 할게요. 방울 하나 만들어서 위로 올려주기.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흔들려도 내려오진 않아요. 자, 요번에 마무리 할게요. 이제 눈동자 그려주면 되고요. 눈썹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 이렇게 그려주고, 눈동자 조그맣게 동그랗게만 그려주셔도, 이렇게만 그려줘도 친구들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마치겠습니다.